자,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어, 방어력 옵션입니다. 방어력 옵션. 네, 시청자분들 중에 많은 질문이 들어오는 것들 위주로 설명해드리고 있는데, 아, 좋은 질문이 들어왔어요. 방어력이 높은 게 좋은 건가요? 방어 증가량이 높은 게 좋은 건가요? 네, 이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어, 기본적으로 방어력보다는 방어력이 높고 방어력 에픽 옵션이 많이 뜨는 것보다 방어 증가 옵션이 많이 뜨는 게 좋아요. 네, 시청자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게, 어, 방어 증가가 이 장비에 한해서 방어가 증가되느냐 아니면 전체 캐릭터에서 방어가 증가되느냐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으세요. 네, 이 방어 증가 이 퍼센트는 저기에 들어가요. 그 캐릭터에 적용되는 방어력 퍼센테이지가 올라갑니다. 자, 계산기 하나 놓고요. 계산기 하나 놓고 방어력이 어, 삼 점 구 더하기 이 점 사, 그럼 육 점 삼이에요. 방어력 육 점 삼. 자, 메모장을 하나 켜고, 자, 확인시켜 드릴게요. 방어력은 육 점 삼짜리 바지예요. 자, 일단은 여기 있는 바지에 있는 방어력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맥시멈으로 계산해서 물리방어에 있는 맥시멈, 어, 물리방어력이 오백육십육짜리인데, 어, 강화를 해서 육백오십오짜리입니다. 물리방어 육백오십오 더하기 추가 옵션. 네, 추가 옵션에 있는 건 생석으로, 이제 생명의 보석으로 올라간 수치예요. 이게 칠백육십육. 그리고 excellent 옵션에, 어, 플러스 백칠십오, 플러스 백, 플러스 칠십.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방어력 보석이 있습니다. 방어력 보석 여기에 플러스 이백이십육, 네, 플러스 육십오, 플러스 육십오, 플러스 백이십사, 플러스 백이십사, 플러스 육십오. 이게 원래 적용돼야 되는 방어력이고요. 이 장비 방어력이고, 여기에, 에, 곱하기, 에, 육십, 어, 육십삼분의 천이죠. 아니죠. 어, 백분의 육 점 삼이 추가 방어력이니까, 아, 일단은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기를 갖고 와서, 네, 요게 육백오십오 더하기 칠백육십육 더하기 백칠십오, 백칠십오 더하기 백 더하기 칠십 더하기 이백이십육 더하기 육십오 더하기 육십오 더하기 백이십사 더하기 백이십사 더하기 육십오.
이게 이제 방어력이 이 장비 내의 방어력이고 곱하기 영 점 육삼, 네, 백분의 일 맞죠? 네? 맞아요? 아니죠. 아, 방금 얼마였어? 육백육십오 더하기 칠백육십육 더하기 백칠십오 더하기 천, 아니 백 더하기 칠십 더하기 이백이십육 더하기 육십오, 육십오 더하기 백이십사 더하기 백이십사 더하기 육십오. 이게 이제 이 값이 적어놔야겠다. 이천사백삼십오. 예, 여기다가, 어, 곱하기 육 점 삼 하고 나누기 백 하면은, 어, 플러스 되는, 어, 육 점 삼 퍼센트가 백오십삼 정도 돼요. 네, 백오십삼 정도 추가가 되는 게, 장비에서 만약에 추가가 됐다면, 어, 이 값은 여기다가 더하기 이천사백삼십오, 이천오백이 돼야 돼요. 이천오백. 이천오백팔십팔이 올라야지 장비의 방어력이 적용되는 거예요. 이 값은 장비의, 장비의 방어 증가가 적용됐을 때 수치가 방어력이 이천오백팔십팔이 올라야, 어, 장비의 방어 증가가 된 거임. 이렇게 하고, 네, 속성에 가면 기본적으로 물리방어가, 예, 물리방어가 지금 최대 방어로 잡으면, 아, 육만 육천육백팔십이, 여기다가 더하기, 어, 이천오백팔십팔, 어, 저 위에 값, 어, 요거, 요 값이죠. 네, 저게 전장비에 적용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바지를 찼을 때 물리방어가, 어, 육만, 어, 계산기 어딨어? 육육육팔이 플러스 이오팔팔. 네, 육만 구천이백칠십이 돼야 돼요. 육만 구천이백칠십. 네, 이런 산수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어려우니까 제가 대신 계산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어, 바지를 찼을 때, 바지를 찼을 때 장착을 하게 되면, 어, 최대 방어력이 육만 구천이 아니고, 어, 칠만 사천팔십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육천육백팔십이, 네, 육 하나 더, 육만 육천팔백이, 육만 육천육백팔십이가 바지를 뺐을 때 방어력이에요. 그러면 칠만, 칠만 사천팔십 마이너스 육육육 팔이 했을 때 방어력이 칠천삼백구십팔 올라야 돼요. 칠천삼백구십팔. 칠천삼백구십팔이 올라야 돼요. 바지에서만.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네, 이 값을 이게 바지 뺐을 때고 바지가 착용됐을 때 아까 이천사백삼십오가 올랐어요. 이거는 육 점 삼 퍼센트 추가된 거니까 장비에서. 그러면 여기에 육육육 팔이 더하기 이천사백삼십오. 네, 이 값이 육, 육천구백, 육만 구천백십칠. 여기에다가 플러스 방어 증가 육 점 삼. 그러면 여기다가 곱하기 육 점 삼 하고 나누기 백 하면 여기에 추가 방어력이, 어, 사천삼백오십, 네, 사천삼백오십 정도 추가돼요. 사천삼백오십사 정도가 추가돼야 돼요. 그러면은 육천구백 일일칠 더하기 사삼오사를 하면 이 위에 있는 값이 나오죠. 얼추. 네, 이거 칠만 사천, 칠만 사천의 근사치가 나와요. 그러니까 장비에 들어가는 방어 증가는, 어, 장비에 들어가 있는 방어 증가는 방어구에만 들어가는 장비, 아, 그러니까 방어, 장비의 방어 증가가 되는 게 아니고, 자꾸 헷갈려서 죄송해요. 전체 캐릭터 방어의, 방어 증가의, 어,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전투력이, 그러면, 아, 여기서 이제 또 의문이 생기는 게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대체, 어, 그러면 대체, 어, 이 바지를 꼈을 때, 네, 바지를 꼈을 때 분명히 방어력이, 네, 타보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타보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방어력이, 어, 방어력이 높은 excellent 옵션에 방어력이 높은 캐릭터들이 전투력이 높아요. 근데 방어 증가가 높다고 해서 전투력이 같이 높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전투력 안에서 계산할 때는,
팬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방어력 증가가 전투력 계산할 때는 이 장비에만 적용이 돼요.
탕수육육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방어 증가가 높은 아이템들은 이 장비 착용했을 때에, 그 장비를 들고 있을 때보다 장비를 착용했을 때 전투력이 뻥튀기가 많이 돼요. 뻥튀기가.
뻥튀기라 그러죠. 일명 뻥투력, 뻥튀기. 이제 착용을 했을 때 퍼센테이지가 적용됐을 때 방어력이 크게 증가되면서 전투력이 많이 오르는 건 이제 뻥튀기 된다고 하는데, 뻥튀기가 그때 많이 돼요.
현뚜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좀! 녹화할 때 꼭 이렇게 사람들 추천 많이 누르더라. 나쁜 사람들. 내가 추천 달라 그럴 땐 추천도 안 누르면서.
에스 육십오 밑줄 독종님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덕종님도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추천 안 누르다가, 예, 녹화 뜰 때 추천 많이 눌러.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excellent의 옵션에 내 바지 장비를 고를 때, 바지뿐만 아니라 방어구를 고를 때에는, 네, 방어구를 고를 때 기본적으로 excellent 옵션의 방어력에 에픽이 많은 걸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방어 증가에 excellent가 많은 걸 고르는 게 더 중요하다.
스티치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방어구에서, 어, 방어 증가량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미호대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추천 눌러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아프리카티비 인천 김대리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유튜브 분들, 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예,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